안녕하세요. 이번 미술에서 공부할 부분은 10단원 디자인과 생활 단원입니다. 오늘 우리가 디자인할 부분은 색과 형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오늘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부분은 바로 이 아저씨를 조금 따라 해보는 시간입니다. 나오키 요시모토라는 분이고요. 일명 나오키 따라잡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맨 먼저 각자 의미 있는 사자성어나 네 글자로 된 낱말을 정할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들면 다다익선이나 네 글자로 되어 있는 영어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뒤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지만 한글보다는 오히려 영어가 조금 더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정해줘야 되겠습니다. 단어를 정했으면 다음으로는 16cm 곱하기 16cm 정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4등분을 하고 한 칸에 한 글자씩 그릴 겁니다. 말로는 조금 한계가 있으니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16cm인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다시 4등분을 해서 한 칸에 글자를 하나씩 여러분들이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지금 아주 대충 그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나중에 좀 더 예쁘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아까 선생님이 정한 사자성어는 다다익선이어서 맨 처음 다를 적었고 그 다음 칸에도 다, 그 다음 칸에 익, 그 다음 칸에는 선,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는데 여기에 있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그려줘야 된다는 거 잘 알겠죠? 그 다음 할 것은 그린 한 글자 한 글자를 다시 4등분을 해서 나온 모든 도형에 다른 색을 칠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생님이 잠깐 한번 예시를 들어보면요. 이렇게 글자 한 칸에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4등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정확하게 4등분을 하지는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4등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 가지 색깔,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때 형태와 색이 중요하다고 했었죠? 지금 바로 그 색감을 여러분들이 발휘할 상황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처럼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도형이 지금 이제 생겼어요. 여기에다가 각각 다른 색깔을 이런 식으로 입혀주는 겁니다. 선생님이 지금 완전 예시로 했고요. 색깔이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만 나타냈는데 이런 식으로 각각 도형에다가 다른 색깔을 칠해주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는 마모라는 글자가 바로 완성된 글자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아마 여러분들이 한글을 이용하면 아마 예쁠 수는 있겠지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볼 사람들은 도전해 보고요. 자기가 조금 쉽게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이렇게 영어로 된 의미 있는 단어를 선택을 해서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다들 잘 할 수 있겠죠? 한번 시작해 볼까요?